그러니까 한 권 팔리면 뭐 천팔백 원 정도 번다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 한강 작가의 주요작 세 권이 각각 뭐 백만 부 이상씩 나가, 나갈 거다, 올해 안에, 이런 예상이 되다 보니까
올해 그 판권 관련한 거 그리고 책 판매 관련해서 총 오십억 정도를 버실 것 같다고 출판계에서는 예상하고 있어요.
아, 진짜 상, 상보다 상금, <laughs> 상금은 다른 데서 주네요.
아, 노벨 문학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아, 한국 작가의 작품 좀 더 소개해달라 라는 요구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뭐 이희주 작가 성소년이라던가 이런 작품들을 저희가 전 세계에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어, 놀라울 만한 계약금을 받고 그 작가들의 작품이 팔리고 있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의 트렌드를 경제의 시선으로 풀어내는 ECO.스바 엠씨 박곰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면 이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바로 노벨상입니다. 여기 대해서 말씀을 나눠주시기 위해서 오늘 출판업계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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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독자의 작은 가능성을 위한 책을 만들고 있는 유유출판사 대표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출판 평론하고 있는 홍순철입니다. 전 세계 주요 작가들의 작품을 한국에 소개하고 또 요즘에는 한국의 중요한 작품들을 전 세계 출판사로 소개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한강의 기적, 한국의 자랑, 이 한강 작가님의 노벨문학상 수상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여기에 숨어있는 그런 경제적인 이야기들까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이 소식이 들렸을 때요, 정말 많은 누리꾼들이 와, 드디어 노벨문학상을 한글로 읽는 그런 와, 날이 왔구나라고 많은 그런 반응을 보였는데요.
음.
이 현업에 계신 입장으로서요, 어떤 충격을 받으셨나요?
사실 한강 작가가 노벨문학상 받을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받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매년 사실 한강 작가 말고도 다른 어떤 선배 작가분들이 거론이 됐는데 한강 작가께서 받으셔서 너무 놀라운 일이었고 전 세계 어, 독자들이 이것과 관련해서 축하를 한다는 차원에서 얼마나 정말 한국 문학계, 한국 출판계 전체의 큰 축복이 아닌가, 네, 생각합니다.
음. 저 역시도 이제 주변에서 다들 그날 밤에 자기 책장 앞으로 달려가서 한강 작가님 책 나 여기 있다 이렇게 이제 자랑을 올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한강절이라고 이제 시월 십일은 한강절 이렇게 <laughs> 특별한 명절처럼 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기쁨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아, 아 진짜요? 음. 네. 한강절이라는 이름으로 부를 만큼 진짜 큰, 뉴, 큰 뉴스였군요.
네, 저도 처음 들었는데요.
네. 네.
앞으로 꼭 기념해야겠네요.
<laughs>
시월 십일은 한강절.
<laughs> 한강절.
예.
노벨상, 이게 뭐 우리는 익숙한 듯 낯설기도 하잖아요. 이것을 받는다는 것의 그 위상이 어느 정도일까요?
사실 왜 이렇게 한국인들이 노벨문학상에 열광하는가, 뭐 이런 또 반론도 있긴 하지만 대단한 상인 건 분명합니다. 우리가 세계 삼 대 문학상 그러면 노벨문학상, 또 이 영국의 부커상, 또 프랑스의 콩쿠르상 이렇게 꼽는데 그 가운데서도 다른 문학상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업적이 바로 노벨문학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한강 작가가 아시아 최초 여성이라는 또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계 삼 대 문학상, 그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서 영국의 부커상과 노벨 문학상을 이제 한강 작가님이 두 개를 다 석권하신 그런 작가님이 되셨고, 그렇게 두 개를 다 수상하신 작가님은 한강 작가님을 포함해서 여덟 명뿐이 없습니다.
와, 최초 타이틀, 타이틀이 많군요.
그렇습니다. 예.
노벨 재단이 이 투자를 되게 잘합니다. 정말 그 투자를 잘하는 쪽으로 알려져 있다 보니까요.
그렇다면서요. 네.
그 운용 정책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이 운용하는 보고서도 나오거든요. 그런 것도 챙겨보는데요. 이게 경기를 좀 타면서 상금이 나오잖아요.
음.
이번에는 조금 많이 나오는 편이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아.
네, 혹시 보셨나요? 얼마 나오는지?
아, 네. 그 십사억 삼천만 원 정도로 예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그 노벨 재단에서 그렇게 주식으로 투자해서 돈을 번 수익으로 상금을 준다는 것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네.
그리고 더불어서 올해 그 판권 관련한 거, 그리고 책 판매 관련해서 총 오십억 정도를 버실 것 같다고 출판계에서 예상하고 있어요.
와, 진짜 상, 상보다 상금, <laughs> 상금은 다른 데서 주네요.
그렇습니다.
아.
예. 책이 많이 팔리니까 또 그거에 대한 저작권 인세를 또 많이 받으시는 거죠.
와, 근데 책이요. 이게 사실 수익성이 그렇게 높다고 보긴 힘들잖아요. 근데 오십억을 벌려면 책이 얼마나 팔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작가가 책 한 권이 팔릴 때 받는 인세가 정가의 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거든요.
십 퍼센트면 대략 요즘에 책이 막 이만 원 잘 안 넘거나 이만 원 정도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 권 팔리면 뭐 천팔백 원 정도 번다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 한강 작가의 주요작 세 권이 각각 뭐 백만 부 이상씩 나가, 나갈 거다, 올해 안에, 이런 예상이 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오십억 이상 더 버실 것 같아요.
부럽습니다. <laughs> 어, 그럼 출판업계에서는요, 진짜 어찌 보면 첫 노벨상 작품인 거잖아요. 이런 작품들에 대한 그 업계 충격 어떤가요?
일단 베스트셀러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한 작가님의 작품이 쭈루룩 줄을 서는 광경을 이제 봤었고, 그리고 사실 시월 십이일 이후로는 모든 그 출판계 이슈가 다 한강 작가님께 주목되었기 때문에 사실 그 타 분야 책을 내는 출판사들은 이 주 정도 다른 책들의 출간일을 미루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야겠네요, 진짜. <laughs> 이 노벨상을 탄다는 것, 이 출판 업계에 엄청 큰 변화를 가지고 오겠지만요.
네. <laughs>
그로 인한 부작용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세요. 한강 작가 책을 사고 싶은데 살 수가 없다. 특히 지방에 있는 서점들은 아예 책을 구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까지 하셨거든요. 도서 유통의 독과점이 지금, 음, 우리 안에 되게 큰 문제로 자리하다 보니까 지방 서점 같은 경우에는 책을 공급받아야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 공급 자체가 안 되니까 팔고 싶지만 못 파는 그런 상황들, 그리고 일부 대형 프랜차이즈 서점들만 책을 파는 그런 문제도 우리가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좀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슬프네요. 이 책을 이렇게 많이 사가는데 없어서 못 파는.
그렇죠.
좋은 일이 있으면 그 낙수 효과가 전체적으로 좀 내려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까지 우리 출판 유통 시스템의 문제점들이 좀 도달하게 있었던 거죠.
아, 역시 이렇게 좋은 일에는 이렇게 양면, 양면성이 있군요.
그렇죠. 네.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연관되어 있지 않다면 남의 집 잔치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두 분은 조금이라도 연관이 좀 있으셨나요? 조금이라도 연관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아쉽게도 한강 작가님과의 어떤 인연은 없어서, 그리고 또 제가 문학 출판사를 담당하진 않다 보니까 네, 저희는 그냥 축하드린다라는 이렇게 <laughs> 마음으로 네, 갖고 있고요.
네. 아, 네.
그런데 저희 거, 그 제작하시는 담당 업체가 이제 한강 작가님 책을 담당하고 계셔서 그 대표님께 저희 책 이번에 제작할 때 저희 써야 되는 종이가 본문 클라우드지인데 종이 남아있나요? 라고 <laughs> 여쭙기도 했습니다.
저는 조금 이득을 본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우와.
네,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어쨌든 한국의 좋은 작품들을 발굴해서 해외에 소개하는 일을 하잖아요.
네.
확실히 지금 전 세계 출판 관계자들이 한국 작품을 바라보는 시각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제가 시월 달에 프랑크푸르트 국제 도서전에 다녀왔는데 그때 아, 노벨 문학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아, 한국 작가의 작품 좀 더 소개해달라 라는 요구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뭐 이희주 작가 성소년이라던가 이런 작품들을 저희가 전 세계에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어, 놀라울 만한 계약금을 받고 그 작가들의 작품이 팔리고 있거든요.
음.
그걸 보면 저한테는 많은 이익이 오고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자, 우리는 이렇게 지금 난리가 난 분위기인데요. 해외에서는 좀 어떤 분위기인가요?
해외도 난리가 났죠. 수상 소식이 들려온 뒤에 바로 그 다음 주에 프랑크푸르트 국제 도서전이 있었거든요. 그때 뭐 만나는 세계 출판 관계자들이 다 야, 한강 작가 너무 축하한다. 정말 앞으로 한국 작품에 대해서 세계 출판사들이 관심 더 많이 가질 거야. 뭐 더 좋은 작품 좀 소개해줘. 한강을 이을 작가가 누가 있어. 그런 문의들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어 뭐 독일에서 아무래도 프랑크푸르트 국제 도서전이 열렸기 때문에 독일에서도 한강 작가의 책을 낸 출판사가 있었어요. 독일 아우파우 펠락이라는 곳이었는데 한강 특별 매대 만들어서 한강 책 전시하고 판매하고 서점에 가도 한강 책들을 막 전시했거든요. 근데 워낙 독일 같은 경우에도 갑작스러운 수상이었기 때문에 책이 없어서 막 뒤늦게 책 찍어가지고 뭐 서점에 배포하느라고 분주하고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이렇게 웬만한 데로는 다 이미 그 출판 계약이 되어 있고 나가 있기는 했는데 이제 물량만 없었던 그런, 그런 상태인가요?
그렇습니다. 사실 한강 작가의 작품이 그동안 전 세계에서 그렇게 널리 읽히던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거죠. 근데 이제 갑자기 상을 받으니까 출판사들도 책을 뒤늦게 예, 제작을 해야 됐던 상황이었고 또 서점들도 갖고 있는 재고가 한두 권뿐이었는데 갑자기 독자들이 찾으니까 책을 급하게 예, 유통해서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이 됐던 거죠.
네.
네,
와, 하기야 노벨상의 파워는 글로벌이니까요.
음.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문학은 이게 쉽게 다가가기가 먼 영역이다 보니까요.
어, 노벨 문학상 기준점 어떤 사항 때문에 이렇게 받으시게 된 거예요?
스웨덴 한림원이 보통 그런 거 발표하거든요. 몇 가지 이유를 꼽았던 것 같아요. 가장 대표적인 건 한강 작가의 작품이 역사적 트라우마에 대항하는, 그리고 무엇보다 폭력에 대항하는 힘이 있다라는 부분을 되게 높이 샀던 것 같고, 시적 산문이다라는 평가도 했거든요. 우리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겠지만 대표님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laughs>
<laughs> 작가님께서 어, 그동안에 써, 써오신 이야기가 늘 폭력 앞에서 인간의 취약성을 드러내는 그 이야기를 섬세하게 그려냈고, 또 한강 작가님은 소설로도 유명하시지만 서울의 겨울이라는 시로 또 처음 등단하기도 하셨어요. 이제 시적 감성이 뛰어난 그런 작가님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 데뷔작은 원래 시인이셨군요.
네.
소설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구체적으로 채식주의자 같은 경우에는 육식을 거부하는 여성 주인공, 그 주인공을 향한 가부장적인 폭력이 등장을 해요. 그리고 주인공이 우리가 보통 폭력을 받으면 거기에 저항하거나 아니면은 뭐 투쟁하거나 아니면 복수를 꿈꾸거나 그러는데 주인공이 나무가 되는 걸로, 나무가 되고 싶다라고 결론을 나거든요. 그러니까 폭력에 저항하는 색다른 방식을 보여줬다 라는 면이고, 소년이 온다 같은 경우는 광주 오일팔 소재로 하고 있고, 작별하지 않는다는 제주 사삼 사건을 소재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현대사의 아픈 역사들이 한강 작가의 작품을 통해서 계속 투영되고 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제대로 어떤 폭력의 위로를 받지 못한 분들, 그분들에게 문학을 통한 위로를 선사하고 있다. 이런 평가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설명을 해주시니까 당장 지금 책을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아마 제가 지금 주문을 해도 <laughs> 올해 안에 받을 수는 있을까요?
조금 상황이 나아졌다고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아마 구입하시는데 지금 크게 어려움이 없으신 걸로 예, 예, 그렇게 확인이 됩니다.
아, 그런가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텍스트 힙이라고요. 활자를 의미하는 텍스트, 그리고 우리가 멋지다 할 때 힙이란 표현. 그래서 그렇죠.
책을 읽는 게 멋있는 행동이군요.
예, 책을 읽는 게 멋진 행동이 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엄청 힙하고. 와. 어. 이런 노벨상으로 인한 경제 효과 계속 이어질까요? 왜냐면요, 관련되어 있던 주식들은 이미 위로도 갔다가 밑으로도 갔거든요.
네.